지금 산미구엘데아옌데 가는 버스를 탔는데요. 아, 오는데 차가 밀려가지고 일요일이어서 안 밀릴 줄 알았는데 밀려서 좀 살짝 쫄렸는데 다행히 그래도 한 십 분 일찍 도착했거든요. 근데 버스를 탔는데 버스 상태가 엄청 좋아요. 확실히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아요. 안에 와이파이도 되고 약간 비행기처럼 이렇게 뭐 볼 수도 있고 심지어 헤드셋도 있어요. 이제 버스 출발했는데 자고 싶은데 못 자겠어요. 가방 털릴까봐. 그냥 달달한 거 먹으면서 한 네 시간 어떻게든 한번 뻥깨보려고요. 어젯밤에 산미겔 데 아옌데라는 도시에 도착했고요. 호스트가 아침에 이제 이쪽 시내 중심으로 내려져가지고 이제 저 혼자 성당 쪽이랑 이제 길거리 구석구석 한번 탐방해 보려고 해요. 아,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뻐요. 오늘도 날씨 좋아서 한번 열심히 걸어서 탐방해 볼게요. 아직 크리스마스 장식이 그대로 돼 있는데 아, 근데 거리가 진짜 너무 예뻐요. 어, 이런 카페도 엄청 분위기 있고 아, 맛있겠다. 와, 이게 대성당이에요. 바로 앞에 이런 공원이 있고 와, 생각보다 엄청 높고 약간 사그라다 파밀리에 그런 분위기도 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여기 수공예 시장 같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진짜 마을 전체가 완전 그 동화 속 같아요.
약간 스페인 소도시 방문했었을 때 약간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아, 이 색감 좀 보세요. 노란색이랑 주황색 이 조화가 거의 이런 색깔 위주로 많이 지금 벽 색깔들이 돼 있어요. 아, 저 앞에 또 예쁜 다리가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와, 이 길 미쳤는데요? 아, 진짜 너무 예뻐. 뭔가 꽃들로 이렇게 만들어둔 센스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도를 보고 따라가려고 하는데 너무 예쁜 데들이 많아서 발걸음이 진짜 가는 대로 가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가게 하나하나가 다 너무 예뻐가지고 걸음을 멈출 수가 없어요. 지금 그 호스트가 자기 친구가 놀러 왔다고 해가지고 같이 브런치 먹자고 해가지고 일단 그 식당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힙피다현입니다. 어제 밤에 산미구엘데아옌데에 도착했는데 호스트 집에 바로 가가지고 뭐 따로 영상을 찍지는 못했고요. 오늘 아침에도 호스트가 시내 중심에 이제 내려줘가지고 저 혼자 좀 돌아다니면서 찍었는데 생각보다 아침에 좀 추웠어가지고 약간 풍경 위주로 많이 찍었어요. 그 호스트 집이 여기 산미구엘데아옌데 중심은 아니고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는 되게 약간 시골 마을 같은 데여가지고 거기도 촬영을 해보고 싶은데 오늘 한번 시간 되면은 보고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브런치를 먹으러 가는 중인데 되게 엄청 한적하고 조용한 그런 느낌이에요.